정전 용량입니다. 정전 용량 C 값을 얘기하는데요. 여기서는 원주, 원주, 보통 이렇게 원주, 동축 원통 케이블, 동축 케이블 뭐 이렇게 문제에서 나옵니다. 케이블 또는 원통, 원통, 동축 원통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. 이거의 그 정전 용량 C 값은 자, 이렇게 기억합니다. 이 파이 입실론의 거리 L이 곱해지고요. 분모에는 분모에는 ln A분의 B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. 이거 모양을 실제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 모양을 하고 있죠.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요게 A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요게 B일 때, 그리고 요 길이가 L일 때 이렇게 계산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정전 용량, 원주 동축 케이블 정전 용량을 봤습니다. 하나만 나왔으니까 꼭 기억하세요.